지금 붕어빵을 차리기 위해서 서울에 올라왔습니다. 제목에서도 보셨다시피 저는 붕어빵 <laughs> 장사를 하려고 서울에 올라왔습니다. 진짜 아무런 준비 없이 서울에 혼자 올라왔고요. 올겨울 아니면 할 시간이 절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요즘 붕어빵 파는 데도 많이 없어요. 내가 항상 붕어빵을 사 먹으면서 왜 이렇게 팥을 안 넣어줄까? 좀 불만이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붕어빵이 진심인 제가 직접 차려보려고 합니다. 이것도 이제 하나의 사업이기 때문에 <laughs> 솔직하게는 아무 계획 없이 좀 올라오긴 했는데 제가 올라오기 전에 붕어빵 그런 영상들을 다 찾아봤어요. 웬만하면 다 노점은 불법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가게를 차릴 수도 있고 잘하면은 붕어빵 사장님들한테 꿀팁을 좀 들으러 가려고요. 자, 붕신 출발! 좀 긴장된다. <laughs> 붕어빵. 약간 보시면은 이런 유동인구 많은 사거리에는 붕어빵집이 하나쯤 보여야 되거든요. 진짜 안 보이네. 찾았어요. 하나 있다. 지금 붕어빵 가게 한 개 찾았거든요. 바쁘신 것 같아서 제가 뭐 크게 말씀은 따로 못 드리고 그냥 간단하게만 좀 갔다 올게요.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붕어빵 이거 체인점 저도 알아보고 있거든요. 붕어빵 장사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거 여기 전화하면 되는 건가요?
어디 자리 있어?
자리요?
자리가 없어서 못해. 먹어봐.
맛있는데요?
먹어보고 와, 하고 싶다면 와, 갈게.
저 바로 배울래요. 내일 몇 시에 나오세요?
내일 아마 11시 넘어서 올 거야. 12시 넘어서 와.
저 와도 돼요?
하고 싶으면 해. 내가 하지 말라는 소리 아니야.
청년이 또 열심히 한다니까 또 해결하네.
한다. 어서 오세요.
통강 내일 와요. 11시 넘어요.
내일 저 잊지 마세요. 내일 뵙겠습니다. <laughs> 오늘 잘하네. 아.
이거 완전 취업 사기네 이거. 아유. 나 살짝 그 주인공처럼 멋있게 등장하시려나요? 아, 주인공은 늦게 등장하는 법. 아. 안녕하세요, 김성훈입니다. 오늘 일요일이고요. 오늘 11시까지 만나기로 한 줄 알았는데 11시 가니까 안 오시더라고. 지금은 1시 40분입니다. 지금 가면은 아마 계실 것 같아서 지금 가서 사장님께 배워보려고요. 어제 붕어빵집 가보니까 그 안에 열기가 진짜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긴팔 입으면 더울 것 같아서 반팔 입고 갈 거고요. 속전속결 쉽고 빠르게 포인트만 집어가지고 배워보겠습니다. 고! 어제 라면을 먹고 자서 좀 많이 부었는데 오, 날씨 진짜 좋다. 날씨가 더운데 오늘? 오늘이 11월 3일인데 가을치고 낮 기온이 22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씨에도 붕어빵이 팔릴지 모르겠는데 손님이 없으면 오히려 내가 좋은 거니까. 오늘도 역시 제 최애 바지를 입고 왔고요. 단점이 이 고추가 좀 튀어나와. 그래서 이 바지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고추 튀어나오는 걸 감안하고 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정보는 모릅니다. 그리고 와, 이 날씨에 붕어가 팔린다고? 와. 안녕하세요. 바쁘셨어요?
아니, 안 바빠. 낮에는 일요일 날.
들어가도 돼요?
응?
네. 우와, 우와. 언제 나오셨어요, 이모? 이거 반 넣고 반 넣고. 잘할 수 있겠죠, 저도?
아, 이거 뭐 잠자. 아, 이거도 여기
네.
그렇지, 잘하네. 그렇지, 그렇게 하고.
계속 해볼까요?
해.
제가 잘하면 이모님 쉬시고 오세요. <laughs> 내 첫 붕어. 첫 붕어.
닫아놓은 자리가 사람이 없는 거야. 그리고 한 번 난 달라겠더니 반죽 더 부어도 돼.
너무 더워. 너무 많이 했나?
아, 괜찮아. 이쁘게 딱 눌러봐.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지, 그렇게 누르면은.
좀 많이 늘지 않았어요? 그 잠깐 사이에.
아유, 잘하네. 근데 금방 한다 했잖아, 내가. 아, 이쁘게 잘 나오네. 아이고, 아이고야.
아, 꼬리가 잘렸어. 팥빵 하나 하고 숯불 두 개 주세요. 내가 구운 붕어 먹어봐야겠다. 내가 구운 붕어.
내가 구워서 맛있네. 궁금한 게 있는데 이모님도 붕어빵 드세요?
먹어.
가끔씩 드세요?
응.
이모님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나? 70 넘었지.
네? 진짜로요?
응. 49년생이면 나이가
이거 하나 먹어봐야 돼요?
먹어 먹어 다 먹어.
이거 아까 제가 구운 건데.
어머, 아는 사람 만났어. 큰일 났네. 어머, 어떡해.
<laughs>
아,
아는 사람 보시면 안 돼요?
아니, 저기, 학부모. 학부모라 민망하잖아.
근데 정작 배울 사람이 와서 배워야지 없는 사람이 와서 배우면 뭐해?
아, 저도 해야 되고요. <laughs> 돈은 형이 가져가고. 저는 괜찮아요. 형 멀쩡한 회사 다니고 있다가 제가 나오라 해서 나온 거예요. 제가 붕어빵 팔러 가자 해서 나온 거예요.
그리고 여름엔요?
우와. 어?
여름이요?
여름에는? 여름에 다시 회사 들어가고?
여름에는 이제 저랑 형은 빠이빠이죠. 제가 꼭 가야
응, 그거.
네. 출동!
네.
안녕하세요. 점점 실력이 느는 것 같아. 아유, 나 좀 잘하는 것 같아. 저 슈크림도 배워볼래요, 이모. 얼마나 하실까요?
그렇지. 아이, 잘하네. 됐어, 끊어. 됐어.
연습 받는 거야?
예.
젊은 사람이 그거 하려고?
응, 형 얼마나 이쁘요. 그러면 다 엄마 품에 살라고. 엄마.
잘 나왔다. 하나만 잘 나왔고 이거는 제가 먹어야 되겠다, 그죠? 안녕하세요.
세 개 2,000원인가요?
하나에 1,000원이에요.
하나에 1,000원이요? 두 개만 자제분이세요?
아니요.
알바생.
알바생이 너무 멋있어. 난 자제분.
오늘은 일찍 다 드시고 내일 재료가 또 들어오기 때문에 나와서 배울 겁니다. 아직까지 굽기랑 계산만 해봐가지고 막 크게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은데 내일 또 다른 걸 알려주신다고 하니까 한번 내일도 나와서 배워보겠습니다. 일단 마무리하러 갈게요. 10년 동안 하셨어요 여기서?
여기서 20년 됐지. 이 아빠도 같이 저기 했어.
붕어빵으로요?
응. 그게 10년 동안에 여기서 꽁 쳤으니까 그냥 줬다고 있었어, 여기서. 왜? 사람이 있어요, 여기서. 그냥 내가 소개해준 사람인데, 보니까 이제 거기서 전화가 온 거야. 그랬다고 그랬어.
눈물 젖은 붕어네.
어, 수고했네, 오늘 배우느라고.
저랑 뭐 한 게 뭐 있습니까?
아니, 그래, 나오고 싶으면 나와. 하고 싶으면 진짜 그래.
네. 내일도 잠깐 들릴게요. 그러면 들려서 또 수고하셨습니다. 붕어. 붕어! 아까 붕어판의 영상을 다 찍었지만 아, 이게 또 일만 한다고 또 영상을 잘 못 찍은 것 같아요. 붕어만 낚았던 것 같은데? 전 몰랐거든요. 그냥 붕어 처먹기만 했지 맨날. 불 앞에 그 온도랑 계속 서 있어야 되기도 하고 손님들이 몰리면 금방 다 빠져버리기 때문에 그냥 붕어만 계속 구워야 돼요. 그냥 붕신 같아요. 그래도 이모님이 많이 알려줘가지고 섹시한 기술들을 좀 터득하긴 했는데 아직 멀었습니다. 붕어빵을 많이 먹어서 입맛이 없다. 아, <laughs> 맛있긴 해. 오늘 영상을 또 편집을 또 하고 내일 영상을 위해서 일찍 자고. 씨발, 거의 다큐멘터리인데 이거? 오늘 재밌는 부분이 없었던 것 같은데? 그럼 어떡해. 이 다큐지 뭐. 근데 오늘 편집 좀 힘들 것 같아. 아, 뭐 힘들 수 있지 또. 근데 편집 힘들어야지. 아무튼 좀만 자고 일어나서 이제 편집을 하러 가볼게요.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붕어로 유퀴즈 나가보. 자, 모두 다 같이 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김성훈 붕신. <laughs> 자, 할게요. 하나, 둘, 셋. 김성훈 붕신.